미쳤는데? 안녕하세요. 아, 저는 네이마르를 쓰고 있지만 라이브 시즌 금카를 쓰고 있다는 점. 이렇게. 예, 라이브 시즌 금카 네이마르를 쓰고 있는데요. 예. 화팅 화팅. 유리 어서와. 음악이 없으니까 조금 낯설다. 아싸! 이게 앙리거든요. 그렇죠. 이게 크로스거든요. <laughs> 핫토돈 3카. 이건 비빌만 한 것 같아. 그렇지? 진짜 모든 게 다 편해. 그렇죠. 이게 앙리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하면 고립되는데. 그렇지. 그 약간 질라탄 같이 써야 돼. 맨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아이고. 아, 이걸 또 못 넣네요. 붙었다가 떼주고, 붙었다가 떼주고, 붙었다가 떼주고. 가자. 가자. 호.
하차붐, 하제비, CF, LM 차라리 고민 중인데 뭐가 좋을까요? CF, LM. 좀 오래전에. 근데 현재는 메타가 변했잖아요. 메타가 변했을 때 한 번씩 올려줘야 돼. <laughs> 후, 안녕하세요. 나랑 맨날 하니까 내 루트를 알아버리는구만. <laughs> 아! 뭐야, 왜 못 넣지 이거를? <laughs> 봤어? 미쳐버렸는데? 아, 운동부여서 또 무슨 운동부? 여기서 그 뒤로 두 번, 두 걸음 딱 움직여서 세 걸음 움직였네. 앞으로 한 번 더 가고 앞에만 눌러요. Q랑 QD, QD 이거 세 칸. 딱! 정성민님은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아, 여기서는 정확하게 다 들어가네. 페리시치. 이렇게 바로 슛하지 않고 약간 한번 걸쳐서, 약간 당구로 따지면 쿠션 보는 느낌. 예. 후! 이렇게. <laughs> 지대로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이게 있다. 아, 빡종이 아니라 똥종하게 생겼네. 똥종.
왜 하필 비에이라가. 와. 아, 야, 얘들아, 미안하다. 진짜 이거 똥종이다, 똥종. 야, 아니, 내일 봐요. <laughs> 나 진짜 너무 매려워서 멘트를 못 치겠어. 아, 빨리 갈게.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봐요, 여러분.